한화투자증권에서 DL건설에 대한 목표가를 이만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DL건설의 일 분기 실적은 매출액 사천삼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팔십팔억 원으로 전년 대비 백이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가 예상되는데요. 총 매출액은 지난해 주택 착공 물량 증가 영향으로 건축 부문을 중심으로 한 가파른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원가 상승 부담이 남아있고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매출이 집중되는 경향을 감안해 일 분기 원가율은 다소 보수적으로 추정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지난해 일 분기 기저를 바탕으로 영업이익의 전년 대비 증가는 무난할 전망인데요. 주택 부문 원가율은 주택 매출 성장에 따라 분기를 거듭하며 점차 개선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십이 년 주택 착공 물량은 만 이천오백이십구 세대로 직전 삼 개년 평균인 사천팔백 세대와 대비해 이 점 오 배가량 늘었고 올해도 만 천구백 세대로 적지 않은 착공 계획을 가지고 있어 향후 실적 개선의 기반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DL건설은 실적뿐만 아니라 재무구조에 있어서도 안정성이 돋보인다는 평가인데요. 이십이 년 말 기준 순현금은 사천삼백육십구억 원으로 시가총액보다 많은 상태로 현금성 자산 육천삼백억 원, 부채 비율 칠십사 점 구 퍼센트 등 다른 중견 건설사와 대비해 압도적으로 재무 상황이 양호합니다. 또한 시행사 지급 보증이 없고 공사 중인 현장들도 대부분 분양대금이 아닌 은행 대출을 통해 조달하는 기성불로 진행하고 있어 유동성을 포함한 재무 리스크가 극히 제한적이란 평가입니다. 증권사에서는 비우호적인 시장 환경에도 DL건설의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과 우량한 재무구조 그리고 제한적인 유동성 리스크 등이 긍정적인 부분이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